주식으로 돈 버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싸게 사서 내가 산 금액보다 비싸게 팔아라. 그게 다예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라. 근데 문제는 우리 개미들이 사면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야. 그 왜 그럴까요? 참 그거는 뭐 이게 뭐 우주의 진리인 것 같아요. 개미가 사면 떨어진다. 근데 모든 개미들이 다 그렇게 손해를 보는 건 아니니까 우리는 충분히 공부를 하고 정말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되는데, 그러면 싸다라는 것은 뭐냐면 굉장히 주관적이에요. 지금은 싸지만 앞으로는 더 싸질 수 있는 거고, 또는 지금은 비싸 보이는데 지금 비싸 보이는 이 가격이 굉장히 싼 걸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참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어떤 주식이 3만 원이야. 근데 이게 작년에 10,000원짜리였어. 그러니까 10,000원에서 3만 원 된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 비싸 보이는 거야. 그 비싸 보이니까 아 그러면 그래 10,000원까지 내려오면 사자. 근데 중요한 건 10,000원까지 가 안 가? 안 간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3만 원에서 갑자기 내년에 갑자기 뭐 5만 원 된 거야. 어? 그래서 10,000원짜리가 3만 원 됐는데 3만 원에서 또 5만 원 간 거야. 5만 원 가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뭐야? 비싸다. 못 사는 겁니다. 이러면 평생 못 사요. 평생 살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바닥을 잡으셔야 돼요, 바닥을. 어? 시장 전체가 어려울 때, 종목에 조정이 올 때, 그 조정을 줄 때 바닥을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막 사는 것이 아닙니다. 바닥이라고 막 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종목의 가치가 얼마나 되느냐. 몇 년 뒤에 이 종목의 가치가 좀 더 상승을 해서 지금 주가가 싸고 미래의 가치가 더 높다면 그때 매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싸다 비싸다는 정말로 상대적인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주식에 대해서 공부를 충분히 하시고, 그래서 결국은 아 지금 좀 많이 올랐지만 아 조정을 주면은 내가 요거를 매수했을 때 먼 미래에 2배, 3배 이상 수익을 낼 수 있겠구나라는 가능성을 가지고 매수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두산중공업 지금 24,000원대 굉장히 비싸 보이고 지금 사면 병신 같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두산중공업의 가치는 우리 일개 개미가 가치를 부여할 만한 그런 정도의 종목이 아닙니다. 무한한 가능성. 남들은 뭐 5만원, 8만원, 10만원 보지만 모릅니다. 몰라요. 예? 두중이가 뭐 10만원 갈지 20만원, 30만원, 50만원 갈지 누가 알겠어요. 몰라요. 한 10년 뒤에 뭐 50만원 갈지 누가 알아요. 그건 아무도 몰라. 하지만 정말 믿음이 두터운 사람들은 끝까지 믿고 가는 겁니다. 끝까지. 제가 항상 눈에 얘기하잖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 뭐예요? 끝까지. 끝까지 가보시는 겁니다. 알겠어요?